자, 이어서 두 번째 영상 37번하고 40번 두 개를 연속으로 볼게. 37번. 자, for its time. 이거를 이 it이 원래 그리스 말하는 거거든. 그래서 그리스의 시대 동안에 이런 의미야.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리스의 시대 동안에 고대 그리스 문명은 눈에 띄게 발달을 했습니다. 그리스 사람들은 이해했어. 수학을, 뭐 geometry, 이거 뭐라냐, 뭐 기하학을, 그치? 그다음 미적분학을 이해를 했습니다. 뭐 하기 전에? 계산기라는 게 이용 가능하기도 오래전에, 계산기라는 게 만들어지기 오래전부터 이런 것들을 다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발달했다고. Centuries before telescopes were invented. 망원경이라는 게 발명되기 몇 세기 전부터 그들은 뭘 제시를 했냐면 지구가 돌고 있어. 축 위에서. 혹은 지구가 돌고 있어. 태양 주변을. 이런 걸 알고 있었대. 그러니까 이게 뭐 망원경이 어떻고 도는 게 어떻고 뭐 자전 이런 걸 말하고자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그만큼 발달했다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자, 정답이 4번이라서 순서는 배치해놨어. C부터 읽어볼 거야. Along with these mathematical scientific advances. Along with 뭐와 더불어, 이러한 수학적이고 과학적인 발달과 더불어서 그리스 사람들은 만들어냈다. Some of the early dramatic plays and poetry. 뭘 만들어냈냐면 초기의 dramatic play면은 뭐 연극이겠지? 드라마 같은 연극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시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자, 만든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발달했다를 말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는 거야. In a world ruled by powerful kings and bloodthirsty warriors. 어떤 세상에서, 통치되는 세상에서 강력한 왕과 피에 굶주린, 뭐 피에 목마른 전사들에 의해 통치되는 세상에서, 옛날 말하는 거지. 세상에서 그리스 사람들은 심지어 어떤 아이디어도 만들어냈다? 민주주의라는 아이디어도 만들어냈습니다. 자, 글 전반적으로 보면 그리스 발달했다. 뭐 이과적인 거 많이 발달했다. 문과적인 것도 많이 발달했다. 이런 거 생각하면 돼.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 그 다음 but 역접이네. 하지만 they were still a primitive people. 그들은 여전히 되게 원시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그럼 왜 but인지 알겠지? 앞에서 뭔가 되게 발달했다라는 얘기를 하다가 원시적이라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but이라는 연결사를 꺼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럼 뭐가 원시적인지, 뭘 못하는지를 보자. There were many aspects of the world around them. 그들 주변에는 많은 어떤 측면들이 있어. 얘가 선행사거든. 어떤 측면들이 있냐면 they didn't understand very well. 그들이 잘 이해하지 못하는 많은 측면들이 있었습니다. 그치. 이게 원시적인 거지. 뭐 되게 발달했다라는 설명을 하다가 모르는 게 있어 라는 말로 꺾기 때문에 but 썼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들은 질문을 갖고 있었어. 어떤 질문이냐면 우린 왜 여기 있는가?
왜? 연기가 저 근처에 있는 volcano, 화산에서 연기가 왜 나는 거야? 이런 질문을 갖고 있었대. 귀엽지. 조상들인데 귀엽다니. 귀엽지. 자, 신화는 답을 제공해 줍니다. 이러한 question에 대해서. 이러한 question이 이거 말하는 거야. 나는 누군가, 연기는 왜 나는가에 대한 정답을 제공해 줬습니다. 뭐가? 신화가. They were educational tool. 이거야. 신화는 교육적 도구였어. 뭐 하면서? 지식을 전달하면서 한 세대에서 다른 세대로 지식을 전달하는 어떤 교육적인 도구였습니다. 신화는 또한 가르쳐 주었습니다. 도덕에 대해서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전달했다. 진실을, 진리를, 뭐에 대한? 세상의 복잡함에 대한 진리를 전달해 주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그리스 사람들은 이해할 수 있었다. 올바른 거와 잘못된 걸 구별할 수 있었다. 그들의 삶에서. 어렵진 않지. 그래서 결론적으로 글 구조를 크게 한번 정리를 해줄게. 이런 거야. 그리스 문명은 발달을 했어. 발달 두 가지 측면을 얘기를 했던 거 기억나? 이과적인 측면, 문과적인 측면 발달했었어. 근데 부족한 점도 존재했어. 그래서 부족함을 채우는 도구가 뭐였냐면 신화였어. 이렇게 생각하면 글 전반에 대한 다 정리가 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발달했다? 근데 부족한 게 있었다? 그래서 부족한 거 어떻게 채웠는데? 신화로 채웠어. 신화로 설명하려고 노력을 했어. 뭐 신화를 가지고 세상사의 어떤 뭐가 올바른 거고 뭐가 틀린 거고 복잡한 것들에 대한 설명을 해내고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 이거는 어렵지 않으니까 그냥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할게. 자, 40번 가보자. 자, 40번. 얘가 조금 복잡한데 If you want to modify people's behavior, 만약에 네가 사람 행동을 바꾸고 싶으면 더 좋아? 강조하는 게 더 좋아? 그 변화의 장점을 강조하는 게 좋아? 아니면 변화 안 하는 거의 단점을 강조하는 게 좋아? 말이 살짝 복잡한데 잘 생각해보면 이해할 수 있을 거야. 뭐 고등학생들이면 이 정도는 이해를 하겠지. 자, 어떤 사람의 행동을 바꿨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바꾸는 게 좋아. 바꾸면 이런 게 좋아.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좋을까? 너 안 바뀌면 이런 거 안 좋아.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좋을까? 사실은 같은 말인데 표현 방법만 다른 거지. 그러니까 이 사람에 따르면 이 사람이 누구냐면 이 사람인데 그건 달려있다. 뭐인지 뭐인지에 달려있다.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행동을 바꿀 그 사람들이 그 새로운 행동을, 그러니까 새로운 행동이라는 게 변화지. 변화.
변화를 안전하게 느끼는가 위험하게 느끼는가에 달려있는 겁니다. 그거에 따라 다른 겁니다. 만약에 그들이 생각하면 그 행동이 안전하다라고 생각하면, 다시 말하지만 행동은 변화야. 변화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강조해야 돼. 좋은 것들을 강조해야 돼. 발생할 좋은 것들. 만약에 그들이 그것을 했을 때 발생할 좋은 거에 대해서 강조를 해야 합니다. 그럼 그들은 즉각적으로 행동하고 싶을걸? 그 좋은 걸 얻기 위해서 바로 행동하고 싶을걸? 이런 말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변화가 별거 아니야. 변화하는 거 진짜 뭐 위험한 건 아니야. 그러면은 변화하면 너 좋아 라고 얘기를 하면 그냥 하고 말지, 뭐 별 위험한 것도 아닌데 안전한 건데 변화해도 나한테 해가 되는 게 없네. 변화해야지. 변화하면 좋은 거 준다며 이렇게 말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고. 자, 역접 나왔지. 하지만 when people believe, 사람들이 믿어. 그 변화가 되게 risky하다라고 믿으면 그러한 접근법은 효과가 없을 겁니다. 자, 그러한 접근법이 뭐냐면 변화하면 좋다 라고 말하는 거 효과가 없어. 왜 그런지 볼까? 그들은 이미 편안해. 현재의 상태에 지금 편안해. 나 지금 만족해. 그래서 그 변화라는 이득은, 내가 변화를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이득은 그렇게 매력적이지가 않아. 왜? 나 지금 좋거든. 지금 좋은데 변화하는 게 위험해? 얻을 수 있는 게 있는 건 알겠어. 이득이 있는 건 알겠는데 위험하다고? 나 지금 만족하니까 그냥 안 할래. 이렇게 가는 거겠지. 그래서 스탑 시스템이, 그러니까 변화하지 말자라는 딱 정지 시스템이 효과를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Kicks in, 효과를 발휘하고 치고 들어오다 정도로 생각을 하면 돼. 그러니까 상황이 이렇게 두 가지가 전개가 되고 있어. 머릿속에 잘 정리를 해봐. 변화하는 거 위험하지 않아. 근데 좋대. 그럼 변화하겠지. 위험하지 않으니까. 근데 변화하는 게 위험해. 그런데 나 지금 만족하고 있어. 그럼 굳이 그 위험 감수해야 돼? 나 지금도 좋은데? 그러니까 변화 안 할래. 그러니까 스탑 시스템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 거. 대신에 우리는 destabilize, stabilize가 안정화시키다니까 안정화 안 하는 거지. 그러니까 안정성을 무너뜨릴 필요가 있다. 현재 상태의 안정성을 무너뜨릴 필요가 있다. 그 사람이 지금 안정감을 느끼고 있잖아. 안정감을 못 느끼게 만들어 버려야 되는 거야. 그리고 강조해야 돼. 나쁜 걸 강조해야 돼. That will happen. 발생할 나쁜 거야. 만약에 그들이 변화하지 않으면 너 이러이러한 거 나빠. 이걸 강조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고. 자, 한 문장 남았네. 자, taking a risk. 변화를 한다라는 건 더 매력적이야. 뭐 할 때? 그들이 보장되어 있는 손실에 직면했을 때. 보장된 손실에 직면했을 때. 그들이 그렇지 않으면, 그들이 행동하지 않으면 나는 어떤 손실이 보장되어 있어. 변화하지 않으면 잃어버릴 게 확실한 상황에 직면했을 때 위험 감수하는 게 더 매력적입니다. 이해되고 있지? 잘 생각해봐.
어떤 손실에 대한 전망이, 내가 손실을 입을 거다라는 전망이 그 시스템, 행동을 하자라는 그 시스템이 접속하게 만듭니다. 행동을 하자라는 시스템이 작동되게 만듭니다. 이런 의미라고 생각을 하면 돼. 자, 이게 내용이 잘 파악이 안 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이거를 정리를 해보려고 빈칸 페이지를 켜놓고 쓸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런 내용이야. 변화가 안전한 변화가 있고 위험한 변화가 있어. 그럼 사람들은 이거를 안전하게 느낀 그 상황에서는 어떻게 하는 거 좋은 거냐면은 변화했을 때 장점을 강조하는 거야. 위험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변화 안 했을 때의 단점에 대해서 강조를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자, 일단 글 내용을 전반적으로 정리를 하는 게 이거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걸 더 쉽게 설명을 해줄게. 자, 예를 들어보자. 내가 예시 쓰느라 좀 고민을 해봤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내 앞에 지금 비타민 알약이 3개가 있어. 자, 비타민 알약이 3개가 있어. 좀 이따 들어와. 좀 이따 들어와. 비타민 알약이 3개가 있는데 이거를 삼키면은 10,000원을 준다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게 변한 거지. 비타민 3개를 먹으면 10,000원을 준다라는 이득이 생겨. 근데 비타민 알약 3개 먹는 게 안전해, 위험해? 안전하지. 그럼 사람들은 이거 뭐 별거 아니니까, 안전한 거니까 그냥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거를 한단 말이야. 사람들이 별거 아닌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근데 다른 예시를 들어보자. 번지점프를 할 거야. 근데 번지점프를 하면 10,000원을 준다고 했어. 근데 내가 번지점프를 엄청 무서워해. 나 어디서 뛰어내리는 게 너무 싫단 말이야. 그래서 이 번지점프라는 변화는 되게 위험한 변화야. 그러면 10,000원 줄 테니까 번지점프 해봐. 그럼 할까? 안 하겠지. 번지점프 안 해도 난 지금 이 상태가 만족스러운데 나 되게 편안해 지금. 근데 번지점프 안 하고 말지. 뭐 10,000원 그거 별거냐? 번지점프 하면 무서운데 굳이 해야 돼? 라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안 한다고. 그러니까 이득에 대해서 강조를 하는 건 별 의미가 없다고. 했지? 이 이득을 강조를 하는 건 의미가 없어. 안전할 땐 이득 강조하면 오케이, 10,000원 받고 알약 먹을게 이렇게 되는 건데, 위험하면 이득을 얘기를 하는 게 의미가 없다는 거야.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 자, 말을 바꿔. 네 뒤에서 식인종이 따라와.
너 지금 번지점프 해야 살 수 있어. 할 거야, 안 할 거야? 그러면은 안 하면 죽잖아. 그치? 뒤에서 식인종이 따라오고 있어. 번지점프 할래, 안 할래? 그럼 여기서 내가 번지점프를 안 하면 잡아먹혀서 죽는 거니까, 죽는다라는 단점이 생기니까 아, 나 번지점프 할래. 이게 되는 거겠지. 야, 이런 식의 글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이제 글 내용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해보고 채워보자, 요약문을. 수업을 하는데 스찬이가 들어왔어. 쟨 또 얼마나 당황했을까. <laughs> 자, the way to modify people's behavior. 사람의 행동을 변화시키는 방법은 뭐에 달려있다? 그 사람의 인식에 달려있다. 무슨 인식? 안전하냐, 위험하냐 하는 그 사람의 생각에 달려있는 겁니다. 만약에 그 새로운 행동이 안전하다라고 여겨지면 보상을 강조하는 건, 그러니까 너 그 행동을 했을 때 이런 이득이 있어 라고 강조하는 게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 생략된 말이 있지. 그 새로운 행동이 is regarded, 여겨지면, 변화가 여겨지면, 위험하다라고 여겨지면 강조하는 것은 손실을 강조하는 것, 네가 변화하지 않았을 때의 손실을 강조하는 것은, 변화하지 않았을 때의 손실을 강조하는 것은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글을 풀면 되는 것. 그래서 내가 그걸 안전하다라고 느끼면 장점을 강조하면 되는 거고, 변화했을 때의 장점을 강조하면 되는 거고, 그 변화를 위험하다라고 느꼈을 때는 변화하지 않았을 때의 단점을 강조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자, 내가 이렇게 수업을 하면서 내 생각을 최대한 전달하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이게 본인이 이렇게 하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다시 한번 복습을 안 해보면 의미가 없을 것 같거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읽어보고 나서 이해가 안 되는 것은 다시 한번 질문을 하는 식으로 부족한 건 채워봅시다. 자, 일단은 영상은 마무리를 할게.